원장님, 작년에 팔자주름 반만 쥬브젠 하셨잖아요.
네.
근데 팔자주름이 없어지니까 어쩐지 밑에 있는 마리오네트 주름이 좀 눈에 띄는 것 같은데 마리오네트 주름은 쥬브젠 하실 생각 없으세요?
어, 좀 표가 좀 나네요. 이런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팔자주름 한쪽만 했기 때문에 마리오네트 주름은 안 하고 두는 게 팔자주름 수술한 게 훨씬 더 눈에 두드러져 보이는 것 같다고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팔자주름이 두드러져 보이는 건 나중 문제고, 솔직한 심정은 마리오네트 주름은 사실 할 수 있으면 했으면 좋겠습니다. 곧 할지도 모릅니다, 저는.
<laughs> 그러면 마리오네트 주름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거예요?
마리오네트 주름이 생기는 이유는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나이가 들어서 깊어진 건 아니에요. 깊이는 그냥 그대로 있는 겁니다. 변한 건 이게 변한 거죠. 이렇게 돼 있던 게 처져서 이게 생기는 거예요. 원칙대로 하면 이렇게 되면 제일 좋겠죠. 그런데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얼굴 전체를 당기는 수술을 해도 이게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미 주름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없애야 할까요?
그동안 마리오네트 주름 해결하기 위해서 안면거상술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여 밑에다 필러를 넣어서 불룩하게 만들어서 펴보는 거, 보톡스는 해결되는 게 없고 실로 당기는 방법, 그 다음에 뭐 효과는 미흡하다 하더라도 초음파 장비 여러 가지를 써봤죠. 그런데 사실 마리오네트 주름이 생기고 나서는 효과 있다고 얘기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더라. 그래서 이 주름을 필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아마 마리오네트 주름을 합리적으로 핀다면 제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 쥬브젠 자가진피 재생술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쥬브젠은 레이저 리프팅들과는 어떻게 달라요?
제가 알고 있는 레이저 리프팅이라는 거는 피부 속으로 레이저를 넣어가지고 지방을 녹여냅니다. 그렇게 해서 안에 콜라겐 조직이 생기도록 하는 걸 레이저 리프팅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걸 하면 지방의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 콜라겐 조직이 생깁니다. 근데 문제는 제 경험으로는 그래요. 이 남는 밖에 피부가 문제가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그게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그럼 안면거상술이랑은 또 어떻게 다른가요?
안면거상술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처진 걸 피부를 당기고 잘라내서 꾸매는 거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돼요. 아주 효과 좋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다시 처져 내려옵니다. 그게 현실적인 한계입니다. 요게 안면거상술하고 육 개월 된 사진입니다. 전신 마취해서 귀 있는 곳에서 사 점 삼 센티미터가 잘려 나가고 나서 육 개월 지난 사진입니다. 팔자주름하고 마리오네트 주름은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럼 필러랑 지방이식 하는 것과는 어떻게 다른가요?
필러는 파여진 걸 부풀려 올려야 되는 거니까 주름 자체를 피는 게 아니니까 여기에 파여진 게 이게 불룩하게 되겠죠. 그럼 모양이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요 주름 밑에 진피층에 새살이 생기도록 해서 요 주름만 피자고 하는 게 쥬브젠 자가진피 재생술의 목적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 시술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마리오네트 주름을 개선할 수 있는 제일 최적의 시술법을 한 가지 추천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저는 뭐
저도 풀 페이스 리프팅도 해봤고 실리프팅도 했고 지방이식도 해봤고 레이저 리프팅도 했고.
그게 여러 가지로 아쉬운 점이 많고 한계가 있어서 쥬브젠 자가진피 재생술을 개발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필러나 지방이식 같이 전체를 부풀려 올려서 주름을 펴져 보이게 하는 게 아니고 주름만 피는 거기 때문에 모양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진피층 안에서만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시술 자체가 안전하고 부작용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턱 밑에 이렇게 심술궂게 보이는 마리오네트 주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서 질문을 해주시면 시간 나는 대로 성의껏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형외과 전문의 진세훈이었습니다.